연예예술인들의 권익과 대중문화 발전에 헌신하시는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의 석현 이사장님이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전라남도 지회와 광주지회를 도맡아 이끌고 계시고요. 또 본부의 우리 연예예술인 총연합회의 부이사장이시기도 합니다. 유방희님께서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에서 나와주셨고요. 연기협회를 이끌고 계십니다. 우리 김소웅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오늘 아름다운 홍일점이시기도 하고요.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부이사장이시자 무용협회를 이끌고 계시는 박연숙 협회장님 소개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 옆에 바로 앉아 계시네요. 진국의 진짜 멋쟁이, 그리고 심신의 풍자가요, 용궁가 등을 작곡하신 작곡가 김영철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끝으로 김성환의 묻지 마세요, 류기진의 사랑도 모르면서, 그리고 한동엽의 검정고무신 등 작곡가이자 편곡가로 활동하고 계시는 이충재님께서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섯 분의 심사위원에게 다시 한번 따뜻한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